제주도 정원 오피스텔 그 보면 등기가 처음에 제가 등기부를 갖고 있는데 이건데 어, 천구백구십 년 시월 삼십일이 처음입니다. 그래서 그게 한 지금 이십, 그래서 삼십오 년이 넘었어요. 그래서 재건축을 할 수 있는 요건이 삼십 년이기 때문에 어, 저희가 그 드림타워 칠월 달에 이제 발표되면 이것이 뭐 일반 아파트보다는 또 높이 올릴 수 있겠죠. 일반 아파트가 한 이십오 층을 주거지역인데 지금 이게 상업지역인데 노형 오거리 핵심, 제주도에서 제일 핵심 지역인데 안 올려줄 리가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드림타워 삼십팔 층인데 그러니까 그 발표나면은 아마 거기도 폭등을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드림타워 되게 발표난 후에 또 다시 어, 자산 재평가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대 발표에 의하면 뭐 땅이 이렇게 이천십삼 년대 천오십오만 이렇게 됐다가 롯데개발 측이 발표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지금 팔천 몇백만 원으로 이렇게 계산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팔 점 칠 배가 이렇게 상승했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지금 이 년 지난 시점이니까 이제 한 열 배 더 상승했겠죠. 그래서 토지 플러스 건물까지 해가지고 지금 현재 가격이 한 그 당시에 이천, 이억 사천 정도 됐으니까 삼억 넘었지 않을까. 칠월 달에 발표가 되면은 저희가 정원 오피스텔이 십이 층 건물이거든요. 지하 삼 층. 그래서 그걸 하다 보면은 재건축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 내부를 이제 이렇게 다른 데를 지분을 사셔야 될 것 같은데, 저희 쪽 지분이 제일, 그래서 이, 그 나머지 일, 이 층은 상가니까, 일, 이 층은 상가니까 삼 층에 오피스텔 저희가 통으로 오피스텔, 오피스, 오피스 통으로 갖고 있어서 삼백사십삼 평 십일 점 삼 퍼센트 토지 지분으로는 거기다 더해서 어, 약 육, 약 육십 평 좀 넘게, 넘게 될 수도 있어요. 이게 정확한 건 해봐야 되는데 이십 년 넘게, 삼십 년 이게 그 넘게 보유한 이런 토지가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저희가 이제 그건 알아봐야 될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삼 층 지하 주차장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알아봐야 될 부분이 삼 층 한 개층이다. 네. 저희는 한 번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거를 매도를 원하는데 가족끼리 지분을 갖고 있다 보니까 빨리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를 제주도 노형동 구삼구에 그 제주도 노형동 구이사 건물이 최근에 매물로 나왔는데 백 평 조금 넘는 것 같은데 거기가 안쪽, 안쪽 서도로, 저희는 이제 대도로, 어, 그래서 이렇게 노형 저기 드림타워 같은 대로변 걸어서 총총총 삼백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노형 오거리 지역이 제주도의 최고 번화가고 최고 비싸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칠월 달에 발표가 나면 대폭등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지금 어, 제주도는 이렇게 기자회견을 통해서, 어, 이렇게 최고 사십 미터, 사십 층 이상까지도 허용한다고 했는데, 어, 막상 해보면 이렇게 저는 이렇게 아파트보다는 높겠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발표 나봐야 알 것 같아요. 아파트가 이십오 층이니까 삼십 층까지도 가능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아, 교통량이 많아가지고 여기 밑에 이렇게 그 지하 차도를 건설을 하든가 위에 고가를 건설하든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교통량이 좀 그 주변에 많아서 그걸로 이제 그 예산을 투입해서 사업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노형 오거리 쪽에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아, 한번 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등기를 떼보셔도 될 것 같은데, 네, 삼십오 년, 삼십오 년 됐잖아요. 내년이면 삼십육 년, 네, 내후년이면 삼십칠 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재건축을 할 요건은 어느 정도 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그 주변에 다 대형 빌딩들이라서 딱히 삼십 몇 년 된 거는 뭐 다른 데도 있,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어, 저희 외에는 그 저기는 저희는 코너 건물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뭐 호텔을 세워도 되고 육백 평짜리긴 하지만 뭐 다양한, 다양한 오피스로 그냥 하셔도 되고 다양한, 다양한 개발 이익이 생기리라고 생각합니다. 같은 땅 대비해서 이렇게 일단 헐고 새로 올리면 이게 엄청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투자 가치가 있는 그런, 주변에 다 비-, 새 빌-, 빌딩들인데 다 대형 빌딩들이 앞뒤로. 그래서 그래서 투자 가치는 짱이 아닌가. 대로변을 끼고 있는 데가 마땅한 데가 삼십 년 데가 저희밖에 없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화를 한번 주십시오. 이번에 전화 이게 이, 네, 이것은 그, 그, 그 가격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일반 벼룩시장 이런 데는 못 내놔요. 네. 부동산에도 뿌려놨긴 한데 이게 전화번호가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미국이 달러 전진기지로서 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다음에 지금 잘 모르겠어요. 그다음에 중국도 위안화라든지 아시아 통화를 갖다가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제주도에 기지를 둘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견제하기 위한 차원에서 미국과 미국이 안 할 수 없는 이런 부분이다. 미국과 영국이, 미국과 영국, 미국과 유럽, 영국, 예, 그다음에 일본이 이렇게 금융 패권을 갖고 있는데 위안화도 일부 축을 갖고 있죠.
이 부분은 자기네들의 패권을 지키기 위해서도 이쪽에 전진기를 둬야 되는 이런 상황. 홍콩이 기능이 사실상 좀 축소가 돼서 중국은 상하이 중심으로 금융을 키우기를 원하고 있는 것 같은데, 홍콩 아니면 싱가포르인데, 이 부분 싱가포르는 너무 멀고, 그래서 아시아에서 한국과 일본 이렇게 중국 이렇게 가장 크기 때문에 이쪽 동북아 중심으로 해가지고 미국은 달러권을 지켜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게 안 할 수가 없다. 또 일본의 지진 문제가 있어요. 이쪽으로 좀 일본 사람들이 올 수도 있어요. 근데 본토로 막상 들어오기 힘들죠. 휴전선은 가까이 두고 있는 뭐 강원도로 오겠습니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점진 점진적으로 아마 이렇게 그렇게 되면 남의 나라 인구를 뭐 몇, <laughs> 몇백억씩 받아주신 나라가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이렇게 곤란한 부분이나 기업의, 기업으로 좀 처음에는 들어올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거 외에 딱히 많은 인구가 이주할 수가 없네요. 그래서 일본의 기업이 들어오리라고 생각합니다. 중국도 아마 생각하지 않겠어요? 네, 기업의, 기업, 기업의 이름으로 들어와야지 많은 인구수가 들어오는데, 이 부분은 생산 인구로, 생산, 이렇게 한국, 한국에 고용을 하도록 그렇게 의무적, 의무화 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인을. 생산 공장 같은 경우는 수출 기주로서 제주도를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부터 먼저 이렇게 협력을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은데, 대기업이든 뭐든 수출 기업들이 거기 안에 들어가서 해야지. 저출산 고령화가 한국의 전반적인 이제 분위기인데 학령 인구가 대폭 줄었어요. 일 인 가구가 서울에만 사십 퍼센트인데요. 그럼 상당히 우리가 이렇게, 어, 오 년, 십 년 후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십오 년, 이십 년 후를. 그러면 이거를 외국 인구가 제주도라도 일부 들어와 줘야 돼요. 투자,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인구 급감은 상당히 문제가 크거든요. 부동산 가격에 형, 자본주의 특성상 가격 올라갈 수밖에 없겠지만, 그리고 전국토가 대상은 아니라는 거죠. 저출산 고령화 인구수 빠져나가면 당연히 무인도에서 가격이 오르겠습니까? 안 오르는 거죠. 과거에는 이렇게 유인도였는데 무인도였다 그러면 가격 오릅니까? 예, 살 사람이 있어요. <laughs> 그렇죠? 예. 인구수 부분이 상당히 문제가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 재일교포들도 많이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재미교포들도 많이 있습니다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근데 우리나라 투자의, 토지 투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미국 국적입니다. 근데 그 중에 이렇게 재미교포들이 상당수가 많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전화를 한번 주세요. 네, 저희가 지금 천구백구십 년 시월 삼십일 처음 등기로 한 것으로 나와 있어요. 네, 이런 부분은.
삼십, 이천이십칠 년도도 동적, 본격적으로 이제 이렇게 내년도에 정비해서 하면은 재건축을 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요건은 돼요. 삼십 년 이상이니까. 다른 데가 요건이 되는 데가 몇 군데가 있을까요? 노형 오거리 대로변에 좀 의심스러운 부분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자, 육백 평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뒤편 건물까지 다 매입을 하면 되긴 될 것 같아요. 뒤편 쪽을 매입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높이 세울 수 있으니까 더 짱 좋죠. 예. 저희가 대로변을 끼고 있어서. 뒤편 그 구이사가 거기 건축물까지 한 평당 팔천칠백만 원에 노형동 구이사 건물이 거기 이제 소도로, 어, 거기는 팔천칠백만 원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보통 대로변에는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더 비싼 걸 알고 있는데, 이번에 사십 층 이상까지는 힘들 거라도 한 삼십 층 이상 기대를 해봅니다. 근데 이 아파트보다는 높겠죠. 아파트가 이십오 층까지 해준다니까. 그러면 사실상 혜택을 받는 것은 소도로에서는 그걸 건축을 할 수가 없고요. 도로의 폭 때문에. 저희는 이제 대도로 끼고 있어서 위로 올릴 수 있는 상황인데, 이제 앞으로 이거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데, 얼마 정도가 뭐 이십 층 이상이라도 올리면 거의 두 배인데요. 그렇죠. 가격이 폭등할 수 있는 원인이 칠월 달에 이제 발표를 대선 때문에 연기를 한 것 같은데요. 네. 저는 연락을 한번 주십시오. 그 이후로 한번 팔려고 합니다. 네, 검토를 해보시기를 바랍니다.